꼰대 이미지의 아저씨가 아닌 친근하고 유쾌한 아조씨다. 넷플릭스 예능 프로그램 피지컬 백을 통해 아조씨 무시하지마 라는 유행어를 남긴 이종격투기 선수 겸 방송인 추성훈이 유튜브를 통해 대세 아조씨로 떠오르면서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았다. 유튜브와 티비, 오티티를 넘나들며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는 중이다. 추성훈이 대세 아조씨로 떠오른 시작엔 그의 유튜브 활동이 있다. 지난해 십일월 개설된 추성훈의 개인 유튜브 채널 추성훈근 개설한 지 불과 육 개월 만에 구독자 백육십만 명을 돌파했다. 신입 아조씨입니다. 추성훈의 여생 잘 부탁드립니다라는 내용으로 소개된 채널은 추성훈이 아내 야노시호 몰래 정돈되지 않은 집을 공개한 영상으로 화제를 모았다. 해당 영상은 조회수 구백칠십오만 회를 넘기는 등 인기다. 추성훈이 특별한 영상을 공개하는 것은 아니다. 집 공개, 맛집 탐방 등 지극히 평범한 일상을 공개하지만 영상에서 그의 꾸미지 않은 자연스러운 모습에 시청자들은 호응을 보내고 있다. 정리되지 않은 집을 공개했다는 이유로 아내 야노시호로부터 꾸중을 듣는 모습, 도쿄 스테이크 맛집에서 음식을 흡입하는 모습, 일본 편의점을 돌아다니며 디저트를 사서 먹는 모습, 딸 사랑이의 생일 선물을 사는 모습 등을 통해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내며 시청자들의 웃음과 공감을 자아낸다. 유튜브에서 촉발한 추성훈의 대세 아조씨 열풍은 그의 각종 예능 프로그램 출연으로 이어지고 있다. 그는 지난 이월 첫 방송된 넷플릭스 예능 프로그램 추라이 추라이에서 엠씨로 활약해 프로그램을 이끌고 있다. 지난달 십팔일 종영한 티비엔 스토리 예능 프로그램 잘생긴 트롯에는 고정 출연하기도 했다. 추성훈은 추라이 추라이를 통해 예측 불가능한 날 것의 진행으로 재미를 선사하고 있다. 프로그램은 추성훈이 자신의 스타일대로 게스트를 탐구하는 토크쇼다. 그는 엠씨를 맡아 김재중, 신성록, 윤은혜 등 게스트와 만나서 인간미 넘치는 토크를 펼치는데 게스트에게 선물로 준 위스키를 갑자기 마시는가 하면 힘들다며 초과 근무를 거부하는 진행을 보여 눈길을 끌었다. 잘생긴 트롯에서는 뛰어난 노래 실력으로 두각을 나타냈다. 잘생긴 트롯은 연예계 대표 남자 스타들이 트로트의 진정성을 가지고 도전하는 음악 예능이다. 그는 경연을 통해 최종 트로트 톱사에 드는 기록을 세우고 인생 최초로 춤에 도전해 숨겨진 댄스 디엔에이를 방출하는 모습으로 관심을 모았다. 경연에서 선보인 졸긴 왜 울어, 돌아와요 부산항에 등을 음원으로 발매했다. 그의 활약은 고정 예능에 그치지 않고 있다. 추성훈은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 게스트로 출연하며 예능감을 뽐내고 있다.
지난 삼월에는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푹 쉬면 다행이야에 출연해 안정환과 티키타카 케미로 방송에 활력을 더했다. 과한 힘으로 문어를 박피하듯 씻어내는가 하면 육식을 즐긴다고 밝힌 것과는 달리 채소를 흡입하는 의외의 모습으로 유쾌함을 제공했다. 같은 달 티비엔 예능 프로그램 핸섬가이즈에 출연해 폭소를 자아내기도 했다. 무력을 활용해 상대팀의 빙고판을 탈취하려는 모습, 퀴즈가 불리하다며 가위바위보를 제안하다가 정작 퀴즈를 맞추자 가위바위보를 금지하는 모습 등이 흥미를 끌었다. 이 외에도 추성훈은 이엔에이 예능 프로그램 내 아이의 사생활, 케이비에스 이 예능 프로그램 세차장, 엔에이 예능 프로그램 최화정 김호영의 보고 싶었어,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스타 등에 출연해 입담을 뽐냈다. 추성훈이 이렇게 대세 아조씨로 떠올라 유튜브와 티비, 오티티에서 전방위로 활약을 펼칠 수 있는 데에는 그가 가진 반전 매력이 자리하고 있다. 외형은 까무잡잡한 피부에 근육질 몸매로 마초다운 모습을 풍기지만 인간 추성훈의 가감없는 리얼한 모습과 어딘가 허술하면서도 귀여운 모습이 임팩트를 선사해 시청자들의 재미와 공감을 일으키기 때문이다. 그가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또 어떤 매력을 선보여 시청자들의 호응을 자아낼지 기대감이 모인다.